쫄지마, 상대도 대학생이다. 연합동아리 면접 꿀팁 휴학생 일기. 제가 최근에 새 IT 창업 동아리에 지원했는데요. 경쟁률이 꽤 높은 곳이라서 좀 긴장했는데 서류를 합격했어요. 근데 이틀 뒤가 면접인데 요즘 하는 일이 너무 바빠서 거의 준비를 못했습니다. 면접 타임도 아침 9시 조에 걸려서 7시부터 일어나서 단정 걸처럼 꾸미고 출발했습니다. 그래도 아빠가 주말이라고 태워다 주셔서 가는 길은 편하게 갔어요. 조금 일찍 도착해서 계단에서 30분 정도 급하게 예상 질문을 달달 외우다가 들어갔습니다. 은근히 떨리는데 안 떨리는데 자신감이 솟다가도 쪼그라들고 그런 상태였고요. 특이하게 면접 전에 아이스 브레이킹 시간이라고 다 같이 수다 타임이 있었는데 긴장 푸는 데에 엄청 도움이 됐습니다. 다대다 면접이라서 혹시 옆에 지원자분이랑 너무 비교되면 어떡하지 걱정이 많았는데 다행히 저도 엄청 말을 못하지는 않았어요. 마지막에 파트장 1대1 면접에서는 제가 말을 너무 빨리 해서 시간이 남길래 열정 어필을 위해서 준비해간 질문을 3개나 했습니다. 면접 꿀팁이에요. 시간 없으면 자기소개 마지막에 질문 할 말만이라도 열심히 준비해가기. 서류 지원 때 문항도 700자씩 8개였는데 면접도 1시간이나 보다니 진짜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사실 저는 면접형 인재거든요. 대학도 학종으로 들어갔답니다. 차분하게 준비해간 말은 다 한 것 같아서 미련 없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점심 먹자마자 너무 졸려서 낮잠 한숨 잤어요. 최종 결과는 짜자잔, 합격했습니다. 최대한 유튜버인 거 안 들키고 동아리 활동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